음, 보기가 좋구만. 여기도 살짝 나무를 좀 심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메인 도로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 메인 도로를 쭉 여기랑 쭉 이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 미리 좀 이어줘 볼까요? 그냥? 약간 큰 레이아웃을, 잠깐만. 큰 레이아웃을 잡아주는 거죠. 약간 똥물이랑 이어지면 좀 그렇지 않나요? 어, 딱 똥물이랑 만나는데? 우리 똥물을 조금 재배치를 해서 여기 끝에다가 주고, 그럼 여기는 좀 탁해진 게 좀 깨끗해지려나? 살짝 깨끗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가 다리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거야. 어? 왜 안 올라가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켜있나? 이걸로 해줘야 되나? 그렇지. 올려줘. 와, 예쁜 다리가 만들어졌어요. 너무 예쁜데? 여기도 약간 땅이 울퉁불퉁해 너무. 아, 근데 돈이 많이 없네. 아, 좀 기다려주자. 여-, 이거 만드느라고 좀 돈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음, 여기 하이웨이가 아주 멋있죠? 야, 너무 예쁘다. 오, 음, 너무 멋있죠? 나중에 여기 이제 반대편 동네까지 이어주면 너무 예쁘겠죠? 아, 여기도 있네. 여기 대교는 무슨 대교라고 이름을 지어줄까? 코끼리. 아, 그 코끼리인가? <laughs> 근데 그 코끼리 치고는 너무 조그매. 약간 영양이랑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아요. 새끼 코끼리인가요? 상업이랑 산업 수요가 엄청 올라갔어요. 여기다가도 좀 산업이 좀 활발하게 중간중간에 다리를 이어줍니다. 그리고 이런 사거리들끼리 약간 만나면은 통행이 좀 편리하지 않을까. 살짝 찌그러진 것 같긴 한데 여기도 산업구역. 여기가 조금씩 막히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정 들죠. 정 들어야지. <laughs> 우리 동네인데. 아, 이, 이, 이거, 이거, 이거. 하수도, 하수도. 미리미리 이어주고요. 여기는 너무 빼곡해서 지름길을 만들어줄 수가 없겠다. 살짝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유튜브 보면서 배웠는데 이 큰 도로는 우리 몸에 흐르는 동맥 있죠. 가장 두꺼운 동맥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동맥을 이어서 조그마한 도로들이 그 ip사귀처럼, ip사귀의 잎맥처럼 이렇게 뻗어나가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맥은 가장 두꺼운 도로로 해주고 가면 갈수록 이제 얇은 도로로 깔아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살짝 그 가운데 이렇게 센트럴파크처럼, 센트럴파크도 지도 위에서 보면은 살짝 네모나게 돼 있어서 여기 엄청 막 사람들이 막 다닐 수 있고 그러잖아요. 여기에다가 나무가 있는 공원을 딱 놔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센트럴파크 중심, 중심이고 여기로 사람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공원 길을 이렇게 이어주고 이쪽으로도 살짝 죄송해요. 공원 길이 더 중요해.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 어, 장미 같아요? 그러네. 여기 바닥도 살짝 칠해지네요. 좀 진하게 칠해지는데? 좋은데? 이렇게 센트럴파크도 하나 만들어주고. 이 공업지역이라고 해서 삭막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여기 <laughs> 나무들이 다 썩어가는데 어쩌지? 나무들아, 그냥 낙엽 핀 거 같고 괜찮네. 이 사람들은 어디에 가는 거야? 다이소 <laughs> 할인 판매점. 어, 우리 도시가 약간 살만한 동네가 됐나 봐요. 주거지 구역 수요가 엄청 높아요. 벌써 이렇게 됐네? 여기도 좀 뭔가 심심한데. 여기에도 이제 사람 살잖아요. 여기는 사람들이 이쪽으로 쉽게 넘어갈 수 있도록 출근할 때 이렇게 삥 돌아가지 않고 바로 갈 수 있도록 여기 길을 놔주는 건 어떨까? 어, 육교, 육교를 놔주는 거야. 여기다가 못 가나요? 조금 더 올라가야 되나? 잠시 비켜줄래? 이렇게. 여기도 대각선은 왜 안 만들어줘? 뭐 보도가 이어졌으니까 됐겠지. 이렇게 육교를 만들어줍니다. 사람들이 이제 지름길로 가면 되겠죠? 뭐야? 근로자가 부족하다고? 아, 여기 수요가 엄청 많아져가지고 그런가 보다. 빨리 이거 주거지역을 빨리 만들어줘야겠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기다려보세요. 음, 여기는 살짝 그 꼬불꼬불하게 꼬불꼬불 지역을 해서 재활용센터가 있으니까 저기까지는 하지 말고 여기를 다 이렇게 주거지역으로 해줍니다. 여기를 조금 더 이어줘야겠는데? 여기 산마을을 조금 더 이어줄까요? 여기까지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이어주자. 여러분 미안합니다. 저기 삼거리랑 이어주자. 산동네. 여기 이제 재활용센터가 있으니까 조금 공원으로 그걸 약간 붙여두자. 사람들의 그 심기를 무마를 시켜줄게요. 뭐 이렇게 생긴 공원이 있을 수도 있지. 어, 살짝 좀 내려갔어요, 수요가. 그리고 여기도 공원이랑 이어지는 길을 이어줍니다. 어, 깜짝이야. 붐비는 동네. 관광버스 투어도 새로 생겼네요. 해변과 여가 교, 고유 건물. 지역 산업 건물은 토양 오염을 줄이면서 폐기물을 걸러내야 합니다. 아, 돈을 들이면서 약간 토양 오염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정책인가 봐요. 연결 부스트? 관광객. 우리 동네 왜 와? 관광할 게 없는데요, 우리 동네. 그리고 다양한 도로가 또 생겼고요. 잔디가 포함된. 경찰본부, 커뮤니티 수영장. 오, 재미있는 <laughs> 수영장입니다. 재미있는 수영장이라고? 수영장이 뭐 재밌으면 뭐 얼마나 재밌어. 어, 미래백화점?
헉, 백화점 있으면 좋겠다. 좋은데? 오, 요거는 이제 필요 없잖아. 그리고 주거 수요가 확 줄었네. 여기도 길을 이어주고 나무를 심어줍니다. 잠깐만 저장 한번 할까요? 갑자기 좀 무섭네. 이름을 뭐로 짓지? 해마신도시? 그냥 내 이름을 따서 해마신도시로 할게요. <laughs> 나무도 이렇게 심어주고. 왜 이쪽에는 사람들이 안 오는 거야? 여기 너무 높아가지고 그런가? 사람들이? 이 높은 곳에 누가 살아? 이러면서 여기는 안 오는 건가? 그 이 농업산업이 있긴 있는데 여기도 그 제가 원하는 건 이렇게 막 넓은 밭 있잖아요. 밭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에 조그마한 창고 같은 거 있고 그런 거에 가능한데 시티즈 원은 그때 보니까 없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도 한번 해줘 볼까? 이쪽에다가 약간 농장 같은 거 한번 만들어줘 볼까? 근데 그때 농업을 하니까 사람들이 무슨 이십일 세기에 농업을 하냐고 그런 말을 막 하더라고요. 되게 서운하게. 지금 농업산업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밥을 먹고 빵을 먹을 수 있는 건데 말이지. 되게 서운한 소리를 하더라고. 어, 누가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시민들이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약간 비포장도로로 해줘볼까? 비포장도로가 좀 어울릴 것 같은데. 약간 듬성듬성, 듬성듬성 놔주는 거야. 땅이 좀 아깝나? 이러면 땅이 좀 노는 땅이 많아지나? 그래가지고 지구를, 지구를 설정을 해줘볼게요. 여기는 이제 농업단지. 그리고 농업산업, 비옥하고 기름진 토지는, 아 잠깐만, 여기 비옥한 땅인가? 아 여기가 비옥한 땅이네? 여, 여기도 좀 비옥해지면 안 되나? 아, 갑자기 여기 농업단지가 있으면 좀 그런데 여기 메인 도로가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지. 일단 해봐봐. 이상적이라는 거잖아. 비옥하고 기름진 토지가. 뭐 안 된다는 건 아니니까. 농업단지. 어, 뭐야? 모두의 과일. <laughs> 아, 귀엽다. 그래, 이런 느낌 이렇게 넓게 나오면 재밌는데. 근데 약간 요, 너무 약간 초록초록인데? 유기농 재배를 할 때도 농약을 치나요? 저 약간 비꼬는 것 같은데? 박코너리, 에이엠이의 제빵회사, 제빵회사. 음, 건물 자체는 좀 귀여워. 요런 느낌. 어, 막 건물들이 올라오는데 근데 이게 코리안 스타일인가요, 이게? 비프케이크. 비프케이크는 뭐야? 그 제가 완전 원하는 그, 그런 논밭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나무도 같이 심어지는 것 같은데? 귀엽게? 음, 귀여워. 뭐 알아서 뭐 올라가겠죠? 아, 물이 좀 모자른가 이제? 좀. 그래. 취수장 하나 더 놔주고요.
요거 한번 놔줘볼까? 친환경 배수구. 아, 천오백 차이밖에 안 나잖아. 친환경으로 놔주자. 똥물이 좀 연해지도록. 근데 이게 생각보다 똥물이 심하지가 않네? 이게 흐르는 물이어서 그런가? 또 비행기 지나간다. 제트기. 여객기인데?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또 선택받은 곳이. 저런, 저런. 어, 창작예술대학교? 헉, 창작예술대학교 좀 멋있는데요? 우리 대학교도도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러면 대학교를 여기다가 대학교 부지를 만들어줄까요? 여기 이렇게? 물론 이제 산업단지랑 조금 가깝긴 한데 뭐 어때? 여기다가 얘들아 좀 나와줄래? 기린이냐 이거? 기린도 있네요. 어, 기린이 엄청 잔걸음으로 총총총 걷고 있어요. 어, 사자야 이거? 사자도 있어요. <laughs> 번역이 잘못됐다고요? 버-, 무슨 번역이 잘못됐어? 대학교는 조금 뷰가 좋아야 된다고요. 아, 고, 아, 이게 대학교가 고등학교라고요? 창작예술고등학교여야 되는데 그러네. 십 대들을 교육하며 대학교 대안의 학교래요. 아, 대학교를 대안하는 학교, 대안학교네. <laughs> 그러면 아직은 대학교가 아직 언락이 안 됐네. 그럼 여기는 이제 대학교 부지로 합시다. 나중에. 학교는 산에 있어야 된다고. 그 맞긴 한데 여기다가도 상업지역을 만들어줍니다. 다른 문제 없나? 우리 동네에? 별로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막 플레이 하다 보면은 되게 문제가 막 생기지 않나요? 너무 잘하고 있나 봐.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우리 동네에. 공원도 어김없이 놔줍니다. 공원 근데 생각보다 많아. 여기에 공원이 없네. 여기다가 만들어주자. 끝자락에다가. 여러분들 공원 수요가 많아서 여기 다섯, 여섯 가구는 좀 <laughs> 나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대형 놀이터 하나 놔드려야 되기 때문에 다섯 가구는 죄송하지만 <laughs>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또 나무를 심어줘요. 어, 뭐야, 뭐야. 갑자기 무슨 문제가 있었나? 하수 정화. 이게 약간 효율이 떨어지나? 배수량 육만. 아, 반, 반이네. 이게 친환경이라서 그렇게 막 성능이 좋지가 않네요. 약간 하수 정화는 살짝 쿵 떨어지긴 하는데 뭐 색깔이 이쁘니까 봐주도록 하고요. 음, 어, 돈도 많은데? 우리 뭐, 뭐 상징적인 뭐 이런 거 좀 놔줄까? 요런 거는 백화점 앞에 놔주면 좋은데. 여기 약간 백화점 자리인데? 완전? 아, 전력이 조금 모자라서? 알겠어. 알겠다. 고급 석탄 발전소. 우리 돈 많으니까 고급으로다가 여기다가 길을 또 이어주고 여기 끝이랑도 좀 이어줄까? 비포장 도로로 깔아줘야죠. 여기 왜 또 근로자가 없다고 해? 근로자. 사람이 지금 부족한가? 우리 농업단지는 이게 건물이 많이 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농업을 하기 싫어하는 본데? 지금 이십일 세기에 무슨 농업입니까? 이러면서. 여러분아, 농업이 미래다. 아, 파크라이프로 공원을 꾸며보라고요? 수익도 들어와, 공원에? 아, 그래요? 여기다가 나 공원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쭉. 여기다가는 음, 동그랗게 해서 상업구역을 미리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여기가 또 이제 파크가 될 거니까 여기 상업구역 조금 만들어주고 여기를 이제 나무로 이 산업단지랑 구분을 져줘요. 이렇게 해서 여긴 상업단지, 가운데 있는 상업단지. 도로가 이상해요. <laughs> 도로가 아파요. 근데 아직까지는 차들이 막 막히는 현상이 아직은 없어요. 아직 오천 명밖에 없어서 그런가? 우리 동네에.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가게들을 입점시켜줍니다. 여기도 살짝 길을 이어주자. 자연길로. 이런 노는 땅을 길로 이렇게 만들어줘서 나무를 심어주면 약간 공원 느낌이 나서 좋아요. 이렇게 이어줍니다. 이쪽이랑도. 그리고 나무를 우수수수, 우수수수. 아, 이 농구장 너무 귀엽다. 여기 혼자 농구장 있는 거 너무 귀엽죠? 레벨업 하는 소리가 계속 들리네. 우리 동네 살만한가 봐. 어, 뭐야, 다리가 만들어져 왜? 지름길, 골목. 좋다, 좋아. 아, 너무 좋아졌죠? 이십육 년도인지 어떻게 알아요? 어디 연도수가 나와 있나요? 아주 살기 좋은 마을. 왼쪽 밑에? 아, 아, 이게 날짜구나. 왜 이렇게 귀여워? 아, 동물도 이렇게 하찮고 귀엽지? 얘네들을 잡아다가 동물원을 만드는 건가? 어, 수요가 또 엄청 올라갔어요. 우리 동네 살고 싶어가지고. 어? 버려진 건물 있었는데? 이거 버려졌어 왜? 아니, 버려진 표시 나면 조금 마음이 아파. 왜 버려졌어? 근로자가 부족해서? 아, 그럼 여기도, 여기도 좀 꽉 채워주자. 이쪽 라인도 쭉쭉쭉 마을을 만들어줄게요. 마을 확장. 어, 여기는 약간 해변 마을, 해안가 마을. 차로 이어주고, 음, 이쪽 사거리, 여기도 사거리 하나.
이쪽 안에를 조금 재밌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이런 격자무늬는 조금 심심하지 않아요? 여기 가운데 동그란 이 로터리, 대형 로터리, 대형 로터리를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만들어서 약간 이제 뻗어나가게 내 맘대로 하는 거지 뭐. 아, 좀 평범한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음, 여기는 주거 공간이니까 그렇게 막 차들이 많이 많이 다니진 않을 거예요. 아, 아, 여기 지형이 또 애매모호하네. 신중하게. 약간 찌그러진 계란 후라이, 후라이 마을, 후라이 마을입니다. 약간 스마일 후라이 마을, 스마일 후라이맨 마을. 약간 이렇게 웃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아, 이런 도로가 왜요? 이런 도로가 왜? 어때서? 나쁘지 않지 않나요? 이게 굉장히 이상해 보여도 효율적이랍니다. 효율적일지도? 아닐지도? 여기 해변 마을도 있다고요. 이 흐르는 강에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 안쪽에는 다 이렇게 주거 공간이고, 어, 여기 벌써 해변가 먼저 이제 주택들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 귀엽다, 귀엽다. 이 로터리 아래쪽은 상업구역으로. 근데 상업구역 수요가 별로 안 높은데? 예, 여기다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동네가 있다면 난 살고 싶을 것 같은데. 아, 귀여워. 귀엽지 않나요? <laughs> 어쩜 이렇게 잠자고 있는 계란 후라이 같은 모양이 될 수 있는지. 공원으로 해줄까? 여기? <laughs> 아, 근데 약간 단차가 있어서. 아, 여기 뭐가 배치가 안 되네. 여기 아예 배치가 안 돼요. 아하이. 여기 농업단지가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일 차 산업단지는 굉장히 이제 잘 돌아가고 있는데 농업을 진짜 안 하나? 부자상. 아, 이거 웃는 모양이 이거 사라지면 안 되는데. 요런 거는 이제 우리 도시 입구에다가 놔야 되는 거 아닌가? 우리 후라이맨 마을 여기 잘 지내보시고. 아, 그것도 해줄 수 있는데. 방파제. 방파제 해가지고 여기 깔끔하게 정리해줄 수 있거든요. 방파제를 이렇게 깔끔하게 놔줍니다. 너무 구불구불한데? 좋아요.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범람할 일이 없겠지? 깨끗하죠? 깔끔하죠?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여기 나무도 엄청 많고. 경찰본부도 놔주고, 소방서 또 여기다 놔주고, 진료소, 병원 놔줄까? 병원? 이쪽에 병원이 없었네. 여기 사거리에다가 놔줄게요. 헉, 자금 부족. 벌써? 돈이 없어. 어어어. 아, 친환경 이거 별로 안 좋네. 아니 아니 위기 없어요 아직. 어, 어, 괜찮아졌어, 괜찮았어. 휴. 아, 아무래도 농업은 망한 것 같은데요. 농업단지를 <laughs> 지워줘야 되나? 이만큼 줄여줄까요? 이만큼 줄여줄게요. 안타깝지만 여기, 여기 가운데서만 할 수 있게 하자. 너무, 너무 사람들이 일할 사람이 없다고 하니까 뭐가 이렇게 차가 농수산물, 우리 농업이 별로 없는데 여기 왜 이렇게 차는 많냐? 차들이 좀 비효율적으로 가는 것 같지? 음, 지금 교통량이 칠십구 퍼센트면은 나쁘지 않은 걸 텐데 지금 여기가 조금 막히는 것 같은데? 막히진 않고 좀 살짝 정체가 있다. 산업구역은 이 트럭이 굉장히 많이 다니고요. 이 초록색은 보행자. 보행자는 진짜 어, 여기를 많이 다니네. 사람들이 지름길인가 봐요. 공원길을 지름길처럼 많이 다니는 것 같아. 육교도 잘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교통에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어, 개인 차량은 이렇게 우리 마을로 들어오는 차량들인 것 같은데 그냥 여기로 입주하러 오는 사람들. 그래서 여기를 그냥 지나치고 이쪽으로 이제 입주를 하는 모습인 것 같고, 트럭들은 여기 농업단지나 이제 산업단지들 들어가는 차량들인 것 같고요. 나중에 여기 이어져가지고 아니면 이쪽에 이제 산업단지랑 직방으로 이어지는 길을 만들어줘도 될 것 같은데요. 개인 차량이랑 섞이지 않고 산업단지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줘도 되지 않을까? 대중교통은 아직 없지. 근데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기분 좋아지는 후라이맨. 오! 번화한 동네 육천오백 명 달성. 오 단계 고유 건물, 지하철, 지하철 생겼다. 아이티 클러스터, 음, 사무실 건물, 최첨단 건물로 바꿔주는 사무특화 지역입니다. 오, 또 새로 생겼고. 이제 고밀도 거주구역, 고밀도 상업구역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어, 대학교 생겼다. 대학교 만들어줘야겠다. 지하철도 새로 생겼고, 현대기술학교, 십 대들에게 기술교육을, 요런 것도 새로 생겼고. 아, 고밀도를 짓는 순간 지옥 같은 정치의 시작이에요? 재밌겠는걸? 친환경 소각장, 오염물질을 적게 배출하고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미래지향적인 형태를 갖추고 있더래요. 음, 쓰레기 문제가 좀 생기면 요거 놔주면 되겠는데? 좀 비쌀 것 같다.
친환경이 왜 이렇게 비싸? 친환경을 사용할 수 있도록 싸게 싸게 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이 큰 건물들이 이렇게 중간에 있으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